그러면 이 철사가 사용이 되거든요. 재단을 좀 해보세요.
네.
어떤 거를 만드실 건지.
지금은 공개 안 하고 만들면 알 거예요.
네네.
아, 근데 난 기대돼. 이규한 씨가 뭐 한다 그러면 저는 기대돼요.
벌써 딱 보이는데요?
하트! 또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려고 그러지?
아유, 그런 또
아, 정말. 곡선 유지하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예. 어차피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정해진 틀이 없기 때문에.
그지? 좀 찌그러지면 어때요?
예. 어, 그렇죠.
헉, 그 정도야?
느슨하게 하면 사랑이 깨져요.
<laughs>
아, 너무 기대돼.
그러면 이제 지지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네.
끝에를요, 이렇게 잡으셔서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잡아주셔야 돼요.
아, 음, 그래서. 자, 이제 틀은 이렇게 하트로 잘 나왔고요. 이제 천을 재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간격을 어느 정도로 떼어야 되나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자, 네.
어, 잘하시네요. 가위로 요 모양대로 잘 잘라주시면 돼요.
네.
어? 오빠!
네?
잘 잘라야 돼, 그거.
왜? 음, 빈티지해 보이게.
그냥 뭐 느낌대로 그냥 막 자르셔도 돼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게 더 이뻐.
하트인데 너덜너덜해.
그래서 이제
아무 말도 안 들리네. 자, 여러분 지루하시죠? 곧 끝납니다. 거의 다 잘랐어요. 네. 여러분 채널 돌리지 마시고요. 빨리 자를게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할 건데 뭐. 아, 궁금하다.
틀을 넣어주시고요.
넣고.
넣고 이제 이거는 바느질을 어느 정도 한 후에
헉, 오빠 근데 바느질 해봤어요?
그럼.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바느질이. 쉽지 않아.
에이, 이거는 쉬워요. 왜냐면 군대에서 다 자기 이름 주기 달고.
음 그러면 여기서부터 원단 두 개와 이 가운데 프레임을 라운드 형태로 돌려주면서 꾸며주셔요. 이런 식이죠.
음, 금방 끝나, 이거. 한 시간이면 돼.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바느질하는 규한. 바느질 초보인 그가 각고의 노력 끝에 완성한 규한 스타일 조명은 어떤 모습일까?
하나, 둘, 셋. 어, 예쁘다.
아, 예쁘다.
빈병을 재활용해서 만든 혜진의 조명. 간단하지만 집안의 분위기를 무드 있게 연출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사랑꾼 규한이 제작한 빈티지 조명. 놓치고 싶지 않다면 스타일라이킷 에스엔에스를 주목!
이거지, 이거지. 켜도 되죠? 아, 잠시만요. 오빠가 찍어줄게요.
저도 좀 같이 좀 찍어주세요.
Put my hands up to play my song. The butterflies fly away.